그 벨루티 거. 그 밑장 보완 가능하냐 그것도?
뭐?
이거 힘들어?
근데 어디 구두방 가서 해?
그 구두방 정 앞에 뭐가 떠 있는데? 이건가? 꿰매서 만든 거라서 이거를 구두방에 맡기면 그 아저씨가 이걸 뜯어버려.
이 정도면 거의 살릴 수 있어요, 예?
죽기 일보 직전이지. 살리긴 해야지.
너도 이 정도는 아니지. 너 갖고 있는 거.
어, 나 그 정도 아니지.
이건 좀 심한데.
너는 비 오는 날도 눈 오는 날도 신었잖아.
아, 얘가 운동화처럼 신어서 그렇지.
그치?
어.
여기 똑같이 입고 왔을 거야.
축구할 때도 이거 신고 있으니까. 저번에 네 브이로그 영상에서 얼굴 약간 조금 소세지처럼 나와가지고.
오늘은 붓기를 많이 빼셨네?
다다음 주 지방 재배치합니다. 이거 봐가지고
야, 블랙 터틀넥 입을까 아니면 이거 좀 밝은 거 이거 입을까? 이거 괜찮지 않냐?
밖에 뭐 입을 건데, 아우터를?
그거 스웨이드 자켓. 야, 이 컬러는 괜찮지 않냐? 어?
<laughs> 아, 진짜 지방 재배치 해야 돼.
어디 지방재배치를 하겠다는 거야?
얘 눈 밑에랑 해야 돼.
아, 눈밑 지방재배치?
아니 이유가 있어. 내가 거기 병원 갔는데 아이씨 나도 한다고.
뭘 했는데, 니가?
그리고 지 돈으로 하는 것도 아니야.
지혜가.
아.
아, 저 키가 키 큰 척하네. 신기 싫어가지고 뭐.
알지? 키 큰 척.
야, 근데 이렇게 좀 커 보이긴 한다 근데.
옛날 클럽에서 이러고 있었잖아.
그런 느낌이야.
<laughs>
한 70.
아니지, 80 되지 이 정도면은.
아니야, 뒤돌아봐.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까지 크진 않아.
내가 지금 너를 이렇게 아예 그냥 짓눌러 보는데?
짓눌러 본대.
그러니까 나 같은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키 큰.
아빠 가자.
응. 근데 장마도 괜찮은데. 아니 너 근데 스타일 알아?
아니, 모르지는 않을 것 같은데 누가 에나멜을 존나 탭댄스.
아니 그게 아니라. <laughs> 아 근데 그것도 그건데 웬만하면 겨울에 저렇게 바지 안 접어 입거든? 접어 입진 않아. 그치, 이렇게 입어야지 이 계절감에 맞는 거지. 아니 너 공책도
아, 귀 아파. 빨리 갑시다.
이게 나 이거. 근데 벨트 안 해도 되긴 하지 사실.
그냥 하지 마.
안 해도 될 것 같지?
그래?
오, 피해? 새끼 엄마. 아 배가 살짝 아픈데 지금 너의 표정 봤을 때
아, 싸, 그냥. 이따 차에서 배 아프다 지랄하지 말고.
아니
근데 이거 이쁘다. 이거 어디 거야?
이거 엔드로스. 나 그냥 이거 입어.
아, 근데 그건 너무.
존나 오버.
그니까.
뭐야?
어떻게 초이스를 그렇게 해?
영상 찍고 있으면 바로 이거 나가잖아. <laughs> 진짜로. 존나 이상해.
야, 이거 타는 냄새 나.
안 타. 거리가 30세야.
<laughs>
아이씨.
아니 저번에 그때 맥스봉처럼 나왔지. 그래서 지혜가 너 얼굴 흘러내린다 그랬잖아.
그래서 하려고.
어떤가?
지방대 배치랑.
그러니까 압구정 로데오냐?
와, 신발 밑창이.
근데 이게 싸진 않아 사실.
이유가 있는 거야.
나는 이 정도 쉐입 되는 걸 못 찾았어. 이 느낌 나는 게 여성복이나 아니면 진짜 완전 하이엔드 느낌으로 100만 원대 넘어야 돼.
맞아. 때문에 그래.
진짜 국내에서 이런 느낌이 안 나와.
이 뒤에가, 이 뒤에 때문에 느낌이 여기랑 여기 굽이 치질토 새 부리처럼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래서 새
네. 치질토, 치질토.
치질?
치질토.
치토스
아, 치토스는 이거 뭐.
너 버익에서 일했었나?
<laughs> 어?
이랬는데
아, chisel toe가 그거다. 정확하게는 새 부리처럼. 새 부리가 얄쌍하잖아.
봐, 얘기했잖아.
얘기했어.
모르네 씨발. 야 518이요. <laughs>
씨발, 일부러 그렇지. 일부러 그렇지. 피해.
Many more, is a favorite talk.
야.
This is how we do it, do it, do it.
사장님 나빠.
아, 똥마려. 아, 좋겠다.
안녕하세요, 파지직입니다.
아까 가라니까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또.
원래 욕해야 되는데 유튜브를 안 하죠. 안에 있어요.
리슈가 유니페어 안에 있는 거야?
어, 그렇지 그렇지.
여기야?
어, 여기.
연말 느낌 확 난다.
이거 좋나.
그러니까.
야, 요거는 약간 square toe 아니냐?
이게 치질토야.
아, 이게 chisel toe.
저것도 너무
근데 이거 괜찮다.
응.
사실 오늘 그 괜찮은 거 있으면 좀 살라고. 나도. 왜냐면은 연말 쇼핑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야, 요게 이제 내가 좀 옛날에 많이 신죠.
목토.
목토. 목토. 요런 게 막 신기 좋은데.
미쳐봐봐. <clears throat>
또 웬만하면 다 사용이 가능한데
이게 윙팁.
윙팁.
그 차이만.
이 트리커즈라는 브랜드가 윙팁 유명.
옛날에 많이 신었잖아.
근데 약간 이런 거는 처치스도 많이 신지.
그렇지.
처치스.
처치스가 뭐야?
영국 브랜드.
브랜드.
응. 이번에 파라부트랑 그거 피셔맨 콜라보 했었잖아. 내가 너무 이렇게 전문적인 얘기하면은 없어 보여가지고 난 좀 어울리지 않잖아.
네네네.
이거는 까르미나라는 스페인
브러쉬는 따로
어.
브랜드인데 금액이 원래 좀 쌌었어.
얘네가 부츠 엄청 잘하거든.
정도는 헤어
쉐입 섹시한 거.
야, 근데 좋다. 와.
까르미나.
엔트리급 기술인데 스펙트랑 유니버설 모션 조합인데
그 이름 자체도 되게 있어 보이잖아. 까가 들어가면 좋은 거야. 뭐 새우 깡. 이게 진짜 웨스턴 부츠지. 이런 것들. 좀 끊으셔가지고.
전반적으로 outsole이 한 어느 정도 마모가 꽤 된 상태. 소재는 비브람 소재로 적용해서 이렇게 엣지 컬러 맞춰서 블랙으로 많이 하시고요.
네, 블랙으로. 네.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건가요 지금?
반 정도는 최소 마모된 상태예요.
아.
그렇죠.
안 하고 계속 신으면 창에 구멍 날 수.
괜히 예.
상교체
조금 있으면 죽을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
아.
처음에 이걸 보강을 해서 신었어야 돼.
지금 형태 변형 오신 거 알려드리면 이쪽이 체중이 더 많이 가해지기 때문에 걸으실 때 이쪽에 힘이 더 가해져서 변형이 오는 게 있는데, 말씀하신 대로 하프 솔을 하면 변형이 덜 와요.
네, 오른쪽에.
아, 애초에?
초기에 하면. 하실 계획이시면 초기에 하는 걸 더 권장드리고, 지금도 불가능한 건 아닌데 형태 변형이 온 게 양쪽이 다르거든요.
아, 네.
그러네. 여기가 더 심하네.
여기가 더 그러네.
네, 그래서 이쪽을 좀 완만하게 다듬고 진행이 되실 거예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네, 가죽 보강도 그렇고 이 하프솔도 다 접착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후에 어디 강하게 부딪히면 앞코가 떨어질 수 있어요.
네.
가져오시면 AS는 해드리는데 그게 좀 신경 쓰이신다고 하면 스틸을 같이 하시는 방향으로.
네. 웬만한. 근데 이거 걸을 때마다 소리 나가지고.
일반적으로 평지에서는 이러면 소리가 날 수 있는데 이거
근데 왜 제 신발이 아닌데 왜 제가 산 거야?
<laughs> 모르겠어.
스트래핑에 앞쪽이 좀 들려 있어요. 보시면. 그래서 비용은 만약에 스틸 같이 하시면 5만원, 이 소재들은 6만원이고요.
아, 근데 이건 스틸은 다 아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괜찮으세요? 알겠습니다.
금액이 좀 올랐나요?
저희 올해 한번 인상돼서 35,000원.
원래 옛날에 많이 다니셨어.
원래는 35,000원이었어요.
그쵸?
네네네.
와가지고 인사돼요 이분 여기서.
인사가 안 되진 않네. 어. 궁금한 게 얘 신발인데 왜 네 신발인 척해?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아, 그만해.
아니.
여기까지. 이 얘네 아이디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게 알든이야.
네.
근데 유명한 게 코도반 가죽이라는 거야.
포도방?
코도반 말가죽.
왜?
제일 유명한 로퍼. 이거랑
이게 코도반 가죽, 말가죽.
여기랑.
이게 제일 유명한 거지.
내 알고 보면 9901인가?
시그니처지.
맞네. 알든 9901. 코도반 말가죽.
구두 확실히 근데 인사가 된다.
인사가 좀 되네.
돈 많이 했어요.
왜 랜덤워크?
아,
어디 거야?
싫다. 사이즈 6이야?
이거 정욱이 맞을 것 같은데.
어.
아니 어깨에 딱 한 뼘이라서 맞을 거야 아마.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작냐? 그때 4 사이즈 입어봤는데 그때는 좀 컸는데 어때?
크네. <laughs> 커.
아, 커? 커?
커.
크다.
커. 근데 쟤는 항상 보면은 입어보는 거 존나 입어봐. 아, 그리고 절대 안 써. 근데 항상 보는 게 막 80만 원, 100만 원짜리 이러니까 안 보지.
근데 왜 입어만 보고 안 사, 정우가?
너 이거 셔츠는 어떡하냐?
야, 60만 원이 어떻게 사?
아, 왜 화를 내?
아, 이거 돈 좀 모아서, 돈 좀 모아서.
아, 왜 이렇게 정색을.
진지하게 장난 아니야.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아, 뭐 다른 계획이 있구나 했는데 갑자기 존나 60만 원짜리 어떻게 사?
야, 월급쟁이들은 <laughs> 3분의 1을 차야 돼. 이거는 한번 봐볼까요? 이게 아스토플렉스 거예요.
근데 이게 좀 달라. 이거 그러니까 이거 또 desert boot라고도 하고 그지?
맞네. 네.
체카부츠 옛날에 나온 거.
넌 뭐 모르는 게 없네?
이 사람이 그 사람 아니야?
<laughs>
모르는 거 아는 거 아니야?
아, 모르는 거 없고.
당신도 그러잖아.
근데 이 친구는 옷가게에서보다 이제 연예계에서 빠삭하지. 근데 여기 2층 올라가면 진짜 고가 라인들이 있어. 이제 2차 어디야 너?
저 끝났는데요?
노이스 가보자.
노이스.
어.
노이스.
어, 가자 가자 가자.
니가 입어보고 싶다는 거?
맞아요. 저 퍼를 굉장히 입어보고 싶어서. 아, 보고 싶어서.
개화려하다.
아니 온라인에서 봤을 때 너무 이쁜 거야.
머리가 좀 더 길었으면 어울렸겠다.
근데 존나 이뻐.
얼마야? 57만 원.
어?
와, 57만 원.
너무 이쁘다.
저 호피에 대한 한 줄 평은?
57? 나도 호피 있는데 빨리 처분할 거예요.
스케치 완전 독보적이긴 해서 그래서 저걸로 고민을 했었지.
근데 홍콩 여행 갈 때 입으면 좋긴 하겠다.
이게 원래 내가 저거 샀던 트위드 자켓 가죽.
아.
검은 색깔.
근데 저 펄은 너무 간지다.
근데
간지긴 해.
솔직히 그냥 간지는 나.
간지는 나지.
이번에 구독자님이 여기 왔었대.
응.
근데 직원이 혼자밖에 없어서 민망해서 못 들어왔대. 여기 앞에까지 왔다가. 아, 그러니까 너 좀 마음이 좀 그랬어. 저 이걸로 할게요.
우와.
라지로?
네.
어.
이 정도까지 튀는 자켓이 없어요.
그건 맞지.
그래서 저는 패딩을 또 안 입잖아요. 그냥 패딩 산다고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런 게 어.
나는 솔직히 내 몸뚱아리에 그냥 best of best 브랜드는 솔직히 나 노이스인 것 같아.
네가 홍콩을 가가지고 저걸 입고 주인공이 되시겠다.
아, 주인공 돼야지. 무조건 주인공 돼야지.
바지도 그러면 거기 여기 거야?
이거?
어.
이쁘긴 이쁘지? 야, 근데 이거 정섭이가 바지 본 다음에 존나 이쁘다고 하더라. 너 과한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이 워싱감 때문에 그냥 입어보고 싶어.
데일리하게,
데일리하게도 착용 가능.
그래.
이건 저희 그 스토어에서 팔고 있는 제품이에요.
아.
Selection.
아, 저희 그냥 거기 압구정 온 김에 제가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브이로그 그냥 찍는 거예요.
들렸어.
네네. 경호가 친구 여기서 인사드려 안 돼?
그러세요, 그럼. <laughs> 안녕하세요.
펄을 구매를 하셨어.
네, 그 퍼자켓 후범 한 마리 제가 샀습니다.
커피 한 잔 마시러 가자.
오케이. 너무 추우니까 또 커피 한 잔 마시러 가겠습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아, 토크타임 오제이 가졌네 진짜. 어차피 토크타임 그 찍어봤자 30초 컸어요. 그냥 뭐 밥이나 먹으러 가시죠.
그냥 밥 먹으러 가자.
그게 나은 것 같아, 내가 봐도.
어.
그래, 너무 추워 오늘. 아, 오늘 4도인가?
4도면 생각보다 따뜻한데?
그러니까요.
어. 여기가 HC 잘하잖아.
어, 나 여기서 산 거야, 팔찌.
아, 여기 잘해.
어.
TS랑 연예인들 많이 해.
어, 맞아, 맞아.
어.
아, 나 여기 가야 돼, 어차피. 왜?
왜?
목걸이 맡긴 게 있다, 여기다가. 빨리 가.
<laughs> 존나 어이없네 씨. 아니, 존나 어이없네.
안녕하세요. 저기 그 정저목으로 맡긴 게 있는데. 목걸이.
이게 색깔 자체가 이렇게 예뻐진다고. 그래서 꼭 근데
어.
이렇게
그러려면 또 예.
약간 aging 되는 거네요.
그럼요, 그럼요. 그거죠.
아.
정확하죠.
이게 이쁘지 않아요?
오, 이거 이쁘다.
저는 이 컬러가 이쁜 것 같아요. 여기 지나가다가 아 맞다, 내가 어디다 목걸이 맡긴 거 있는데 하면서 들어오게 된 거야.
기억하고 있어서 다행이다.
네. 아, 근데 얘랑 어울릴까요?
그럼요. 얘가 또 장점이 아무데나.
네.
네.
예. 그냥 랜덤으로 막 색깔마다.
오, 다.
색깔마다 그 검정은 힘 권력이고
아.
예.
제가 칠한 초록 색깔은 발전.
맞아야지 멋있다지.
아, 그쵸.
싫어하시면 이게 뭐냐고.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예.
조니 뎁 형 한번 오면 진짜 너무 좋아하시겠다. 아 진짜.
그치. 돈이 돼, <laughs>
니데비 형한테 제가 인스타로 DM을 때려놓을게요. <laughs> 진짜. 아, 니데비 형이 오면 여기 쓸어가겠는데?
이런 것도.
아, 그 캐리비안 언제 찍는데?
나는 원래 액세서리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도 의미가 있으니까.
저는 진짜 액세서리 좋아해가지고 전 이거 팔찌는 하나 차는 것보다 두 개 차는 게 이쁠 것 같아요.
어.
원래 이렇게 들어가지 고급스러운 그 느낌 나거든.
예. 그래서 이제 끊어지면 또 AS. 언제부터 하셨어요, 유튜브?
유튜브 저희가 한지는 1년 정도 됐고 제대로 이렇게 좀 몸담아 시작한 지는 3개월 됐습니다.
1년 정도 됐어요.
힘들지 않아요?
재밌습니다. 천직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네네네. 네, 봐주세요.
와,
이런 식으로.
오,
와, 씨, 좋다.
이게 실버볼인데 이게 사람 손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아,
맞아.
차이입니다. 예.
이 체인이 들어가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괜찮죠?
네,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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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오, 오,
괜찮죠? 예.
그러니까 뭔가 포인트가 없었는데 딱
어.
예.
딱딱 좋다.
포인트가 되는 느낌 나네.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블랙보다는 이게 더 자연스러운 소년미 같은 게 좀 있지 않으세요? 그지 않아요?
자유로운 거 되게 좋아해요.
근데 어색하지 않아서 더 좋으신 것 같아요.
AS가 다 된다고 합니다.
AS가 품목 교체가 됩니다.
아,
팔찌로 쓰다가 목걸이로 변형하고 싶으면은 변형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 정도에 26만원 정도거든? 나 액세서리 많이 사잖아. 그냥 너 이거 그냥 실버 하나가 한 30만원 됐어. 근데 이거 하나보다 이렇게 다 했을 때 가격이 더 싸. 이 실팔찌는 난 딱 그거 같아. 감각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
포인트.
어떤 아이돌인지는 얘기할 수 없고 저희 집 단골이 있는데 그 해외 팬들은
네, 네.
네.
태극기 깔고 영어로 의미장해서 이렇게 드리고 선물 그리고 이또만 유튜버들 해드릴까요?
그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저 그냥 드리면 되는 거지.
무료로요?
아, 그럼요.
아, 정말요?
진짜 감동받았어요. 근데 저 날개 볼 때마다 이제 안 올려나 보다. 근데 안 까먹고
네.
기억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 우리 제품 진짜 그렇게 오래 써줄 거고.
그니까.
정욱이가 갑자기 딱 번뜩 생각나서 목걸이 때문에 들어왔다가 사장님께서 이제 여기 아이돌이 팬들이 많이 온다고 해서 선물을 준비했나 이핏 구독자님들한테도 이벤트를 주신다고 하네요.
와,
처음에 우리 제품 몰라가지고 얇은 거 이거 드리면 남자분들 많아서 싫어하실까 봐. 없어 보인다고.
아,
아,
그래서 요거는 그냥 맛배기로 하나 넣었어요.
와, 네, 와,
근데 이미 이핏이 했잖아. 어딨어? 이거잖아.
요게 줄이고 늘리고.
음, 땡기고, 아,
색깔 에너지의 가장 좋은 점은 내가 기억하면 그런 영향을 받는다는 거.
아,
진짜 어떤 명품 매장에 가도 이런 감동을 받고 갑니까? 진짜.
뭐예요, 그럼?
이것도 저희가 만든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거야, 아까 말한 거.
네, 아.
키링. 진짜 좋아, 이거.
예, 이게 색깔마다 의미.
의미가 있지.
그 요즘 바지춤에도 차고 다니시고 이게 이렇게 챙겨가십시오.
네.
그리고 진짜 대박 나십시오.
아, 진짜.
맞습니다.
더 커져서 자주 오겠습니다.
꼭, 꼭 지금 당장 이렇게 막 해줄라 하는 데가 좀 찾기가 힘드실 거 아니에요, 그죠?
와,
응원합니다, 응원해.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를 나누면 고객님들께 도움 되실 거 아니에요, 그죠?
아, 그쵸.
일하시다가 얼마나 중심 잡기 힘드시겠어요.
아, 진짜 저 울 때까지 얘기하시는 거 아니죠?
맞아요. 여기 이렇게 낼게요.
이렇게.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네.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 아직 결제를 안 해가지고.
네, 저 반지 안 또 결제를 해서.
아, 네. 네.
<laughs> 네.
홍콩 가서 홍콩 그 사람들 만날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분들 만나시면 영어 명함이 있어서 얘기하지. 잠깐 있어요.
아니 근데 내가 보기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여기 안에 계셨네.
오.
좀 있으면 이제 홍콩 가잖아요.
와, 거의
태극기로 연락처를 적어서 계속 주시는.
이 선물 나가는 게 이 되게 유명한 아이돌이 일본, 중국, 일본, 한국이 다 필요했는데 댓글 받을 복이에요.
아,
이게 한자예요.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편할 거예요. 오. 이거, 요것도 그리고 요거 행복이고 홍콩 가서 본전 뽑을 만큼 뽑아갖고 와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네.
비싼 돈 내고 가는 건데 홍콩은 촬영할 거 많잖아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사장님. 그만. 사장님, 그만. 아, 사장님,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새해 복 많이
잘 쓰겠습니다.
네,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아,
네.
네.
야, 대박이다. 여기 최창남 메이드 총 10개 주셨어. 이거는 홍콩 가서 쓰고, 구독자 이벤트는 총 10명 해도 돼.
사장님께서 이렇게 두 개 지원해 주셔가지고 키링 5개랑 팔찌 그 디자인 다 다른 게, 그래서 10분을 저희가 구독자 댓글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10분한테 추첨을 통해 증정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5개, 팔찌 5개, 총 10분. 근데 이거는 구독자 이벤트 아니시더라도 최창남 메이드 여기 오시면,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네, 맞아요 진짜로. 이 광고 하나도 아니에요. 친구가 목걸이 찾으러 왔는데 이런 또 따뜻한 또 연까지 또 받아갑니다.
아,
오케이, 저희 밥 먹으러 가시죠. 네.
가자. 야, 근데 대박이다.
그러니까 나 이 정도일 줄 몰랐네.
아, 라멘. 규동, 라멘,
너 거기다. 때깔 좋다.
곱창 라멘.
이 새끼 계란 몇 개 시킨 거야?
다 먹었네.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집에 갑시다.
가시죠.